선생님을 부를 때 사람들이 건달이라 하고 할배라 하고, 네, 선생님이 얼마나 정말 인간적으로 공감대가 많으시면 사람들이 그럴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말 이렇게 막 하니까.
오늘 선생님 사실 처음 뵙는데 어, 저는 아직 세상을 많이 살지 못해서 선생님처럼 학식도 부족하고 경험도 부족해서 선생님이 지금 그 연세에 그렇게 패기를 가지고 하시는 거를 다 이해하지 못하지만 선생님이 정말 뭘 전하시고 싶을까라는 그 진정성에 굉장히 저는 좀 마음이 감동이 오거든요.
예. 예.
근데 사실 오늘 이 비 내리는 이진암에서 저는 부처님을 옆에 또 모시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선생님이 그런 정치나 어떤 역사나 이런 인과관계를 떠나서 오늘 정말 본질적인 저 자신으로서의 선생님이 정말 예, 어른으로서 뭘 좀 말씀을 한번 해주셨으면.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사실 뭐 저는 정치 얘기 별로 잘 모릅니다. 내가 공부, 공부 안 한 게 있다면 이거 정말입니다. 경제학하고 정치학 공부는 아예 안 했습니다. 혹시 이용당할까 봐. 알다 보면 써먹게 되고 써먹다 보면 이용당하거든. 그래서 내가 정치학하고 경제학 공부는 유난히 안 했습니다. 내가 요만큼 박력 있고 요만한 이유는, 야, 일제가 내가 외놈으로 알았습니다. 조선 사람이 일본 식민지인 줄 몰랐어요. 총독부 자체가 식민지 사태인 줄 모르고 어리니까 그냥 총독부라는 것도 하나의 정치 형태인 줄만 알았지 내가 일본 사람 아닌 줄을 몰랐습니다. 완전히 일본 사람으로 알았어요. 해방이 됐는데 막 사람들이 나라가 망했는데 좋아해요. 도저히 이해가 안 돼가지고 나도 골치 아팠습니다. 한 달, 두 달. 얼마나 골이 아픈지 왜 나라가 망했는데 이렇게 좋아하나. 전부 다 좋아해요. 우리 아들 전부 나만이 아니에요. 나보다 조금 선배 놈도 다 골 아파 죽겠는데 중학교 놈들도 골 아파 죽으려고 그래요. 어른들은 좋아해요. 이해가 안 됐습니다. 해방돼서 뭐 알았다는 거 거짓말입니다. 하도 세뇌가 돼가지고 전혀 몰랐습니다. 일본 사람으로 알았는데 일본의 조선의 대구 놈인 줄 알았지 일본의 식민지 조선 놈인 줄 몰랐습니다. 사실입니다. 뭐 다이노 대국구 반사이 뭐 매일 천황폐하 만세라고 지랄하고 이기에서 짜증을 죽여라 죽여라 루스벨트 죽여라 완전히 일본 사람으로 알았지. 이게 무슨 소리지. 더구나 남자 선생님도 전부 다 군대 나가고 여자도 젊은 사람 없고 노인네 여자밖에 없고 일본은 노인네하고 우리 조선 사람도 다 군대 가고 젊은 사람 없어요. 해방될 때 막 좌익판이 돼가지고 적의 적은 동지니까 당연히 러시아하고 일본의 적이었기 때문에 미국만이 아니라 러시아도 우리 편이라고 알았습니다. 이게 실제 상황입니다. 대구가 유난히 좌익 사회가 아니고 적의 적은 동지 아닙니까? 일본하고 싸웠으니까 러시아도 우리 편인 줄 알고 전부 러시아 사상을 좋아했거든요. 사회주의 사상이 자연스럽게 식민지 사람들은 자기들의 편인 줄 알고 자기들의 이익인 줄 알고.